안녕 여러분. 오늘은 내가 며칠 전에 사만 원짜리 책을 이만 원에 샀거든? 그걸 어떻게 샀을까? 그 비결을 오늘 얘기해 보려고. 그럼 시작할게. 중고거래 플랫폼 시장에 후발주자로 뛰어들었음에도 현재는 월간 이용자 수 기준으로 국내 중고거래 앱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당근마켓. 티오엠이 분명한 시장에서 국민 앱으로 자리 잡기까지 어떤 방식과 전략이 있었는지 이야기해줄게. 당근마켓은 당시 중고거래 이용자들의 불만이었던 지역 기반 카페들의 높은 진입장벽과 기존 중고거래 서비스의 낮은 신뢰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했어. 그래서 사실 당근마켓은 단순한 중고 직거래 앱보다는 지역 커뮤니티 플랫폼을 지향하고 있다고 해. 중고거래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먼저 당근마켓은 사용자의 지역 인증과 후기 시스템을 도입했어. 덕분에 이용자 간에 더욱 왕성한 거래가 이뤄졌지. 이후에는 동네 생활 카테고리를 오픈하면서 본격적인 지역 커뮤니티 서비스로 성장하기 시작했어. 이에 맞게 당근마켓은 브랜딩을 잘하고 있는 브랜드야. 당근마켓의 당근은 당신 근처에 라는 뜻의 단축어야. 이걸 활용해서 당근과 당근의 주홍색을 이용했지. 또 동네 기반의 직거래 앱인 만큼 신뢰가 중요하기 때문에 따뜻한 커뮤니티로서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어. 당근마켓은 초개인화를 적극 활용하고 있기도 해. 초개인화는 이용자에게 최적화된 마케팅을 말하는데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우리 개개인 관심사에 맞춤화된 콘텐츠를 추천함으로써 자연스럽게 당근마켓을 이용하는 유입 고객을 증가시킬 수 있었지. 최근 당근마켓은 기업가치 삼조 원을 인정받으면서 유니콘 기업에 등극했어. 올해 엠에이유가 무려 천사백이십 명으로 연평균 세 배 이상의 엄청난 성장 중이지. 곧 당근페이를 출시해 지역 이커머스를 더욱 강화할 예정이래. 자, 그렇다면 오늘의 세 줄 요약은 일. 중고거래보다 지역 커뮤니티를 강조한 당근마켓. 이. 지역 인증, 후기, 개인화로 이용자와의 신뢰를 쌓았지. 삼. 성장을 거듭하면서 최근 기업가치 삼조 원을 인정받고 유니콘에 등극했어. 내 주변에도 핸드폰에서 당근, 당근 소리가 엄청 나더라고. 정말 대단하지 않아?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 안녕!